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초이길이에 대해서 그리고 기본적인 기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옆에 공사를 해가지고 소리가 조금 날 수 있습니다. 어, 그래도 빨리 설명드리는 게 좋아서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그림이 있는데요. 그림으로 설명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초이길이라는 이 표현이 굉장히 생소한 것 같아요. 이건 사실 별거 아닙니다. 뭐냐 하면 초칭 낚시 있죠, 그죠? 초칭, 제등 낚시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한때는 초롱 낚시 뭐 이렇게도 불렀는데, 어쨌든 낚싯대 길이만큼의 수심을 고-, 바로 공략하는 그걸 초칭 낚시라고 하는데, 길이라는 이 말은 비슷한 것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 초칭 비슷한 낚시법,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초칭이라고 하지 뭐 하려고 초이길이라고 하냐? 일반적인 초칭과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거고요. 속꼬치리하고도 분명히 달라요. 어떤 차이가 있나 하면, 초이길이는 속고보다는 분명히 초칭에 가깝습니다. 네. 제가 해보면서 하게 된 정의는 뭐냐 하면, 초칭을 닫아놓고 구사하는 것, 이렇게 이해합니다. 저는. 저는 이 이해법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건 속꼬줄입니다. 두 바늘 다 땅에 붙인 거. 그죠? 그러면 노지에서 보통 하는 한 바늘 살짝 닫기, 그죠?
이게 초이 길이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초칭 그러면 그 한 바늘 살짝 닦이든 두 바늘이든 낚싯대 길이만큼이라고 불러야 초칭이 맞으니까, 사실 초이 길이가 초칭 타나 아닌데 하기에는 이름 붙이기는 좀 애매하긴 해요. 그래서 소이 길이 말, 초이 길이 말고 이런 이름도 있습니다. 속고 길이 길이, 속꼬치리 비슷한 거. 일본 사람들은 이런 식의 표현들을 잘 쓰더라고요. 우리는 이런 거 잘 안 쓰잖아요. 자, 그러면 이건 일 번, 이건 이 번, 이건 삼 번. 그럼 삼 번은 뭘까요? 삼 번도 초이 길이입니다. 삼 번이 왜 초이 길이가 되냐 하면, 초이 길이가 그 아래쪽을 닫아놓고 하는 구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가 수심 측정할 때, 속꼬치리 수심 측정할 때 바닥에 이렇게 수심을 딱 찍으면 이걸, 이것도 타나 잡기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면 이 바닥도 분명히 타나죠. 근데 이 아래 타나를 닫아놓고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보시는 이 두 개의 형태, 어우, 깜짝이야. 이 두 개의 형태는 사실상의 초이 길이가 되는 겁니다. 바닥에 한쪽 바늘이 붙었다 떨어졌다가 아니고 밑에를 닫아 놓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초이 길이가 됩니다. 보통 초이 길이 구사는 아랫바늘 닫기도 당연히 하지만 아랫바늘이 살짝 뜬 상태, 이 정도도 합니다. 뭐 한, 한 뼘치 정도 내외, 그죠? 예. 그 정도까지는 보통 초이 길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근데 초칭 낚시에서 타나가 이렇게 닫히면 초이 길이가 되지만 초칭이 아닐 때는 초이 길이라고 부르기 애매하잖아요. 그죠? 근데 실제 노지에서는 초칭 아닌 방식이 더 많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사실은 석고 길이 길이라고 부르는 게 더 맞긴 하겠죠. 근데 우리나라 말로 이걸 딱 잘라 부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한동안 그렇게 불렀어요. 바닥층 띄울 낚시. 바닥층을 공략하지만 바닥을 공략하는 건 아니고 띄울 낚시죠. 왜 그러냐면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초이 길이는 특징이 공략 구간이 착지 전까지예요. 기본적인 공략 구간은 기본적인 공략 구간이 착지 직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착지 순간이에요. 그러면 되돌림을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뭐 되돌림 볼 수 있죠. 되돌림 한두 눈 볼 수 있죠. 근데 이것도 띄울 낚시에 해당되죠. 그래서 공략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보통은 입질을 이쯤에서 받고 이쯤에서 받고 이쯤에서 받고 겨우 여기에서 한번 받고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바닥층인 것은 맞지만, 그죠? 바닥 낚시는 아니죠. 아랫바늘을 적당히 눕혀 가지고 하는 그 뭐라 그러죠? 우리나라 노지에서 이런 형태로도 하시잖아요. 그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붙은 거 먹는 거 좋아하면 붙은 거 먹고, 띄우는 거 먹는 거 좋아하면 띄우는 거 먹고. 이거는 주로 기다리죠. 이건 마지막 세줄인데 탄화가 바닥도 아니고 띄운 것도 아니죠. 이 낚시하고는 달라요. 초이 길이는 떠 있는 낚시예요. 그러니까 제가 바닥층 띄울 낚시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초이길이의 기본 패턴은 한 방향입니다. 체크와 부득이한 경우를 위해서 되돌림을 일, 이 목 정도 겨우 볼 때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목내림이 완성이 딱 되면 일, 이, 삼 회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실제 입질 구간은 대부분 보면 초이길이의 입질 구간은요, 칠 목이라고 기준을 하면 칠, 오, 삼, 일 여기서 다 끝나요. 이렇게 가다가 끝나요. 가다가. 그러면 이 구간에, 이 구간에 들어서면 바로 입질 공략할 때도 있고, 보통은 여기서 주로 다 이루어지고 이까지도 잘 안 가요. 가능하면 오와 삼 사이에서 해결을 봅니다. 그리고 되돌림 중에 입질은 아주 저활성일 때를 제외하고는 안 봅니다. 이게 초이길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타나만 밑에 닫혀있지 초칭 낚시하고 똑같아요. 초칭 오아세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오아세 지리, 나지마세 지리, 요것도 설명드릴게요. 이건 한 방향 내려가는 중에만, 나지마세 지리는 되돌림 중에만, 아, 뭐, 아, 내려갈 때도 되고 되돌림해도 되고, 그것도 어떻게 선택하는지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초이길이는 이런 방식으로 구사를 합니다. 그리고 초이길이는 수심을 측정하는 게 필요하죠. 그죠? 중요하죠. 초이길이 수심 측정. 아, 뭐 낚싯대부터 다 설명해야 되겠네. 낚싯대는 뭐 수심에 맞는 길이. 근데 노지라면 자유죠. 이거는 어차피 석고 길이 길이 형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럼 뭐 자기 선택대로 해야죠. 상관없고, 중요한 건 찌예요, 찌. 이 낚시는 기본적으로 오아세 낚시이다 보니 초칭 스타일의 무크나 solid를 합니다. 그러면 톱이 긴 형태나 최소한 올라운드 형태이거나 둘 중에 하나는 돼야 되겠죠. 짧은 톱으로도 구사를 할 수 있지만 컨트롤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고 있는 흔해 빠진 초칭찌는 다 초이길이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목줄인데요. 이 목줄은 보통 우리가 초칭하면 아주 표준적인 삼 미터 수심에서 초칭을 하는데 활성이 뭐 그냥 그렇다 이러면 시작을 보통 이렇게 하죠. 사십팔에 육십. 바늘은 요즘 극야라즈 안 나오니까 바나사 육 호 보통 이 정도 한단 말이에요. 활성이 좀 더 떨어지면 오십에 육십오, 보통 이 정도. 그런데 초이 길이는 이런 상황에서 수심을 어떻게, 저 목줄 길이를 어떻게 하냐 하면 사십에 오십, 오십에 육십, 육십에 칠십. 뭐 항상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십 센티미터의 단차를 줍니다. 무조건 그렇게 해라는 아니에요. 그건 자기 선택이니 상관없죠. 십 센티미터 단차를 주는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속꽃줄이 단차가 십 센티미터를 안 넘어가죠. 그죠? 목줄이 상당히 길어도 뭐 팔에서 구 센티미터가 거의 맥스인데 초칭은 다 십 센티미터보다 넘습니다. 초이 길이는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초이 길이 목줄 단차가 십 센티미터 정도로 보통 굳어져 있는 이유는 바닥이 닫혀서입니다.
바닥이 열려 있으면 이 단차가 더 벌어져도 더 벌어져야 되겠죠. 낙하 속도도 더 맞춰야 되고. 근데 밑에가 닫혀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초이 길이가 진짜 무서운 이유는 뭐냐 하면요, 초칭은 허공에 떠 있다 보니까 낚시를 하면 밥을 이렇게 이렇게 해도 시간이 지나면 밑으로 빠지잖아요, 이렇게. 근데 초이 길이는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밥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얘는 얘는이 아니고 이 케이스는 대류에 따라서 이게 간단 말이에요. 이리로 가든 뭐 이리로 가든. 그렇지만 B 케이스는 속꼬추리처럼 이거는 바닥에 상당량의 떡밥이 쌓이죠. 대류가 좀 있어도 바닥에 쌓이죠. 바닥에 밥이 쌓인다는 게 특히 노지 낚시에서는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그래서 노지에서 이 속고 길이 길이를 잘 구사하면요, 속고의 장점과 초칭의 장점을 다 이용할 수 있어요. 집어가 허공에서 흘러가지 않고 내가 평소에 낚시하던 그 자리가 계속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초이길이의 또 다른 위력은 관리터도 마찬가지겠지만요, 노지 낚시에서 속꼬추리를 구사해 보면 이런 날이 있어요.
착지 전에는 반응 좋다. 착지 후에는 반응이 나쁘다. 이거는요, 움직이는 먹이에만 흥미가 있는 경우도 있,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이 지저분한 경우도 있고, 대류로 인해서 채비 정렬이 나빠 가지고 표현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정지 상태가 되면 잡어의 공격이 더 두드러진 경우도 있고, 근데 실제로 노지에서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는 소꼬즈리보다는 초이길이가 훨씬 구사하기가 편합니다. 물론 소꼬즈리는 반드시 익혀야 되고요. 초이길이를 구사할 때도 초칭지리, 그죠? 그 뭐라고 표현할까요? 띄울낚시죠. 띄울낚시, 오아세, 한방향. 이걸 반드시 익혀야 돼요. 이 두 개를 익히고 나야 초이길이 구사가 가능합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초이길이는 찌톱이 solid나 무크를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 점 영에서 영 점 팔이에요. 그리고 떡밥을 가볍게 쓸 때도 있고 무겁게 쓸 때도 있고 뭐 다양하겠죠. 떡밥을 가지고 이 solid나 무크로 띄울낚시, 밥을 이렇게 잡아주는 컨트롤을 해야 돼요. 두꺼운 톱으로 하고 이런 거 아니고 이걸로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원하는 구간에 밥을 적당히 열어줘서 낙하 중에 입질을 유도할 수 있는 정도의 테크닉이 돼줘야 이 초이 길이가 나와요. 그냥 뭐 던져 놓으면 되는 게 아니고, 고기가 버글버글 하면이야 뭐 목내림도 잘 안 되고 그럼 겨우겨우 해, 낙하만 되면 막 푹푹 찢겠지만, 특히 지금 같은 계절은 못 맞추면 입질 없이 그냥 꼬르륵 꼬르륵 침몰해요. 톱은 가늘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밥이 너무 작고 가벼우면 잡어가 먹죠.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초이 길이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속고의 개념이 장착돼야 되고, 초칭의 개념, 심주도 상관없어요. 오아세 개념, 이 두 개를 장착해서 연습을 해야 초이 길이를 할 수 있어요. 초이 길이에 맞는 떡밥이 뭐냐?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왜 그러냐 하면 그 상황에 맞는 블렌딩을 그냥 하면 돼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도 뭐 맨날 떡밥 알려달라 그러시니까 그래도 뭐 한번 얘기해 보면, 지금 계절 기준으로 오감 이백, 척 백, 글루텐 뭐 알파경이 됐던 뭐가 됐던 글루텐 한 지금 계절 원래 활성이 좀 떨어졌으니까 오십. 자, 이렇게 하면 이거는요 무거운 떡밥에 들어가요. 이거보다 좀 가볍게 하겠다. 오감 이백, 척 오십, 글루텐 오십. 가벼운. 초이 길이는 그 밥을 한 개로 컨트롤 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아예 떡밥을 일 번, 이 번 이렇게 개놓고 할 때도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공격적으로 구사하다 보면 고기가 떠오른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내려서 맞추기보다는 아예 무거운 밥을 집어넣어서 쉽게 내려버리고 다시 또 공격적으로 구사해서 한계치까지 또 우아지리가 약간 되도록까지 냅둬버려요. 굉장히 공격적인 낚시죠. 그러니까. 근데 보통은 이제 번거로워서 이렇게 두 개를 개서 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하는 걸 저는 추천해요. 뭐 다른 블렌딩은 떡밥 배합은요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어요. 더 가벼운 걸 원한다? 그러면 오감 이백, 글루텐 오십. 더 무거운 걸 원한다. 오감 백, 척 백, 글루텐 한 삼십. 글루텐 양도 늘리고 줄이고 하면 되죠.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이거는 자기가 찌를 보고 낚시를 하면서 편리함, 실용성, 적절함을 찾아가면 되는 겁니다. 다른 거 특별한 거 없어요. 찌 맞춤은요, 아랫바늘에 수심고무, 그 다음에 찌의 일이나 이 눈금이 수면 밖에. 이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래가지고 일, 이 눈금이 수면 밖에 딱 나오게 수심이 재지면 수심고무 제거하고 밥 달고 시작하면 됩니다. 진짜 간단하죠. 수심고무 달았죠. 그래서 요만큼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수심고무 제거하면 찌톱이 이만큼 올라올 거 아니에요. 위로 올라왔잖아요. 그죠? 올라온 만큼 뜨죠? 뜬단 말이에요. 이렇게 밥 달기, 밥 달기 해서 다시 내려가죠. 밥을 달았어요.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그래서 목내림이 완성되면 이게 착지가 아랫방에 딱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내려가는 이 구간까지의 입질을 공략하는 거예요. 이거 아니고 이거. 이게 초이길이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영상으로 초이길이 하는 거는 초이길이 혹은 속보 길이 길이. 네. 바닥 한 바늘 바닥 닫기도 아닙니다. 붙이기도 하고 띄우기도 하기 때문에 닫기라고 단정할 수 없어요. 그냥 바닥층 띄울 낚시, 이게 제일 비슷한 말이에요. 근데 뭐 여러분들이 용어를 모르니까, 그리고 너무 길잖아요. 밭띠 낚시? <laughs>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낚시를 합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뭐 다른 용어들 생소한 거 있으면 질문하시면 제가 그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초이길이라는 표현이 제 영상 중에서 계속 나오게 되니까 질문을 하셨는데 우선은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